네, 밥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요거는 손으로 이렇게 헹궈줍니다. 비벼줍니다. 밥풀 떨어질 때까지. 예, 뭐 퐁퐁으로 굳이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놔두고, 그리고 이렇게 닦아줘요. 예, 예. 그리고 통을 깨끗이 해줘야 되겠죠. 이따가, 어, 쌀 씻을 때 이렇게 잡아주면, 자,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합니다. 넣고, 어, 이렇게 깔고요. 어, 이게 딱 바닥에 잘 부착되게, 어, 해야 됩니다. 쌀이 이 안으로 안 들어가게. 어, 그리고 큰 양재기, 각 점마다 아마 여기 똑같은 게 있을 거예요. 그 큰 양재기로 열, 어, 평일이니까 열 개 우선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음, 셋, 넷, <clears throat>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 물을 트시고요. 물을 요만큼만 받으세요. 그리고 쌀을 이렇게 비벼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. 그래야지 그 때가, 그쵸, 그 쌀뜨물이라고 하죠. 이게 좀 잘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밥을 했을 때 살이, 쌀이 하얗습니다. 밥이. 이렇게 해주세요. 이 정도 했으면 됐어요. 어, 꽉꽉. 그러면서 이제 물을 틀어줍니다. 그래서 물은 요걸로 바꾸시고요.
자, 이제 이렇게 해서 버려주는 거죠. 약간 기울여서 쌀 안 나가게. <clears throat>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그래서 흘려주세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, 어, 맑은 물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물 깨끗이, 어, 비워놓고, 그러고 나서 여기에 물을 따를 때 가능하면 물이 없게 따라주세요. 안 그러면 저희가 벌어져요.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? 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 부어줍니다. 자, 그리고 물의 높이는 이 아까 쌀을 담았던 높이만큼 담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기억나시나요? 그쵸? 한 요 정도였어요. 그쵸? 요 정도. 그러면 이렇게 손을 대고, 그냥 부어버리면 밑에가 들려요. 그러니까 손을 대고 물을 막아주고 좀 퍼지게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쌀 옆에. 그래서 이렇게 펼쳐서요. 음, 손등이 이제 쟤는, 저는 이제 손이 좀 두꺼운 편이라 제 손등 기준으로 요만큼이에요. 예. 요만큼 기준. 그리고 손도 한번 제가 넣어봐요. 넣어봐서, 아, 물이 이만큼이고 쌀이 이만큼이면, 아, 일 대 일. 아, 요 정도. 열 개 일 대 이 정도. 음. 그러면 이제 된 거죠. 물을 조금, 어, 조금 더 넣어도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아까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손등. 음. 이제 여, 여성분들 손이 작으신 분들은 아마 요만큼까지 올라갈 거예요. 예, 그 정도 느낌. 자, 그렇게 해서 코드를 꽂고 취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뭐 한 십 분 정도 불렸다가 하시면 좋은데 이게 간혹가다 까먹어요. 예, 저도 밥을 해야 되는데 이제 취사를 안 눌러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가장 먼저 출근하시면 해야 할 일이 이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뜸 불로 넘어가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뜸이 끝나게 되면 그때 이제 밥을 저어주면 됩니다.